예, 안녕하세요. 상상수월래 한국경제티비 주식창 최영동 고수입니다. 자, 시월 십삼일 장마감 관심 종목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컨텐츠에서 이야기하는 종목들은 뭐 절대 추천 종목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디까지나 관심 종목에 대한 브리핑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첫 번째 종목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모두투어라는 종목입니다. 음, 최근에 주가 흐름들이 상당히 좀 좋아요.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 팔월 달에 바닥을 만들어내주고, 어, 이런 이제 구간들이겠죠. 바닥을 만들어내주고, 어, reopening에 대한 기대치들이 높아지면서 주가에 대한 상승 흐름들이 좀 나왔습니다. 뭐 골든 크로스가 나온 거죠. 오일선이 육십일선을 강하게 돌파를 시켰고, 뭐 거래량까지 발생이 되면서 주가가 좀 움직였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 시장이 좀 불안정하게 움직였었던 구월 달임에도 불구하고 주가에 대한 상승 흐름들은 상당히 좋았다라는 거. 하지만 최근 들어서 차익 매물들이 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밀린 흐름들을 좀 보여줬지만, 뭐 육십일선에 대한 지지가 확인이 되는 과정들이고요. 뭐 그런 부분들에서 보시게 되면 어제와 오늘까지 이어지는 그런 양봉에 대한 흐름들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 육십일선에 대한 지지가 확인이 돼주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분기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도 뭐 전혀 이상이 없는 그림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오늘 드디어 위드 코로나와 관련된 뭔가 이제 정책적인 토의 논의를 할 수 있는 위원회가 출범이 됐다는 얘기겠죠. 네, 그런 이제 이러한 이제 위원회가 출범이 됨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과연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어떠한 정책들이 나올 것이고 어떠한 내용들의 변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이러한 기대치들, 모멘, 모멘텀을 좀 차, 어, 고민을 해본다라고 하게 되면 음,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도 뭐 충분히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뭐 오늘 장마감 이후에 모두투어라든지 뭐 하나투어라든지 뭐 참 좋은 여행이라든지 뭐 세종도 마찬가지겠죠. 뭐 레드캡투어도 마찬가지고 뭐 노란풍선 말할 것도 없고요. 그 하부에 걸려 있는 뭐 <clears throat> 호텔 관련 종목군들, 그 다음에 뭐 카지노 관련된 종목군들도 또 같은 범주에 들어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오늘 장마감 이후에 관심 종목 첫 번째 종목으로 모두투어에 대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관심 종목인데요. 한국항공우주입니다. 뭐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이제 내일이 다음 주죠, 다음 주. 내일이 아니죠. 네, 다음 주죠. 네, 다음 주 이십일일이면 이제 누리호의 발사가 예정이 있습니다. 뭐 시장이 워낙 음, 뭐 이러한 이제 누리호뿐만 아니고 뭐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변동성들이 워낙 좀 강했기 때문에 뭐 다른 이슈들이 어, 워낙 더 컸었던 그런 상황들이다 보니까 개별적인 이슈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었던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에 따라서 한국항공우주 주가에 대한 움직임들이 그렇게 크게 밀리는 상황들은 아니었지만 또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게 시장에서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대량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육십 일선을 좀 강하게 뚫는, 강하게 돌파를 시켜버리는 그런 이제 장대 양봉의 움직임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뭐 다음 주 뭐 이슈적인 부분들, 뭐 기간적인 이벤트겠죠. 예, 이러한 부분들을 좀 고민을 했었을 때 주가에 대한 방향성들이 상당히 조금 관심 있게 놓고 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두 번째 관심 종목으로 한국항공우주를 개인적으로 한번 뽑아봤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종목은 현대백화점입니다. 뭐 앞서 어, 모두 투어를 좀 말씀 좀 드렸는데 뭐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어, 위드 코로나에 대한 위원회가 설립이 되고 이제 가동이 되게 되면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이제 집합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이러한 뭐 유통업체들은 사실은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인데 그런 부분들에서 좀 벗어나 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들도 괜찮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신규 출점한 더 현대에 대한 매출액 부분들이 상당히 좀 고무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음 뭔가 이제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빨리 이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뭐 보복 소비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그 보복 소비가 백화점에 뭐 입점된 업체들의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뭐 편취할 수 있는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도 증가가 될 거고요. 그리고 항상 현대백화점의 문제점이라고 발생이 됐었던, 항상 발목을 잡았던 부분들이 사실은 면세점이거든요. 근데 이 면세점에 대한 내용들도 뭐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열리겠죠. 그러면 이제 주가도 마찬가지로 그동안에 좀 눌려 있었던 부분들이 빠르게 좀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 자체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에서 착안을 해본다라고 하게 되면 뭐 여행업종, 유통업종 이런 쪽에서 이제 대장주들을 한 번씩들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삼월 십삼, 아까 시월 십삼일이죠. 예, 시월 십삼일 세 번째, <clears throat> 세 번째 관심 종목으로 개인적으로 한번 뽑아왔다라는 거 지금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차트적인 움직임들을 보시더라도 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뭐 올해 팔월 달에 대한 저점 자체가 칠만 오천오백 원, 그 이후에 주가에 대한 상승 흐름들이 좀 나아졌었고요. 뭐 상승하는 과정에서 육십 일선을 강하게 돌파를 시키지 못했던 부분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주가가 뭐 추세적인 움직임들의 상승을 좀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은 육십 일선에 대한 돌파는 상당히 좀 큰 의미거든요. 왜? 분기에 대한 실적 자체가 변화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육십 일선에 대한 돌파 흐름들은 사실은 스윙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하지만 뭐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는 육십 일선에 대한 도전이 한번 이루어진 이후에 이 육십일선의 지지를 지키질 못했습니다. 아쉽죠. 그러니까 시장 여건도 분명히 있었지만 아무래도 현대백화점이 가지고 있는 모호한, 모호한 불확실성, 그러니까 모호한 실적 변화, 그리고 모호한 정책 변화, 뭐 이런 부분들이 감지가 되지 않다 보니까 주가가 좀 밀렸는데 다시 한번 최근 들어서 반등이 나오면서 육십일선을 강하게 돌파를 시킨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요번에 과연 요 흐름들을 돌파를 시킬 것이냐, 아니면은 육십일선의 눌림목을 통해서 다시 한번 N자 파동을 만들 것이냐를 놓고 보자라고 하게 되면은 뭐 양쪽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돌파도 괜찮고 눌림목에 대한 상승 흐름들도 괜찮은 상황들이기 때문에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주가에 대한 움직임들을 우리가 관심 있게 좀 지켜보자 라는 생각에서 세 번째 종목으로 현대백화점 제가 편입을 한번 시켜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종목입니다. 만도라는 종목인데 지난주 말서부터 해서 자동차 업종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지수가 상당히 좀 어렵게 진행이 됨에도 불구하고 뭐 군계 일학의 모습을 보여줬던 섹터 자체가 자동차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현대기아차 일단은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공급 <clears throat> 해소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뭐 상당히 높다라는 시장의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들이고, 사사분기 쪽에서는 뭐 하, 뭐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 현재까지 이어지는 하반기 동안에 이어져 왔던 자동차 출하량보다는 사사분기는 좀 풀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현대기아차에 대한 움직임들이 상당히 조금 선호되는, 예, 그런 움직임들을 좀 보여줬고, 하부에 걸려있는 부품주들, 그러니까 전장장비겠죠. 뭐 전장 부품업종이라든지 뭐 장비업종이라든지 뭐 부품업종이라든지 자동차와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상승 흐름들이 상당히 좀 재미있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만도에 대한 주가 흐름들이 상당히 좀 의미가 있어요. 자, 앞서서 제가 육십일선에 대한 뭐 중요도를 좀 말씀드렸는데 오늘 대량 거래량을 통해 가지고 육십일선을 강하게 돌파를 시켰고요. 그리고 구월 달에 이어져 왔던 이러한 박스권을 다시 한번 횡보되는 구간들이겠죠. 이런 이제 횡보되는 구간들을 다시 회복을 시켜주는 그런 움직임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은 만약에 뭐 반도체 쪽 그리고 이렇다 할 시장의 주도주 자체가 없는 상황에서 계속 이제 이러한 흐름들로 이어져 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사분기 자동차주들에 대한 주가 흐름들이 오히려 시장을 견인하거나 아니면 이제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섹터로 새롭게 좀 부상이 됐다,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내일 뭐 사 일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사 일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단기에 차익 매물이 나올 수도 있는, 예, 그런 가능성들도 있겠지만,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정 수준에 대한 눌림목 그리고 거래량, 소량 거래량, 쉽게 말씀드려서 대량 거래량을 통해서 주가에 대한 조정이 아닌 소규모 물량들이 출회가 되면서 적정 수준에 대한 눌림목을 만들어내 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을 좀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오늘 자동차 부품주 쪽에서는 만도를 한번 또 뽑아봤으니까요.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시월 십삼일 장마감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 이외에도 시장에는 많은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항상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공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도 저의 이야기가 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바램, 소망을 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